음, 저건 뒤 나와서 한번 보고 들어가야 돼. 너무 타이트하다. 포기하셔라. 안 들어가. 음, 죄송합니다. 불 켜주고. 제 차가 제일 위험하거든요, 여기. 왜냐면 여기 앞에 코너 있잖아요. 이거 박으면은 이제 아니면 그냥 가셔야 되는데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쳐야 한다는 거. 가게 안 나오죠, 아저씨. 예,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저분 들어가실 수 있을지. 엄청 타이트한 곳이에요. 여기 프레이트라이너 캐스케이드하고 제 차가 좀 많이 가까워요. 근데 뒤에 있는 트럭이 엄청 저도 가까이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트럭이 많이 튀어나왔어요, 앞으로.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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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들어간다 해도 어디 park 하시려고. 오, 들어간다. 조만간 이제 보고 쳐주고 있어요. 어, 제가 좀 봐드리려고 나왔는데, 아, 저 아저씨도 포기하시고 가시네요. 포기하셨어요. 저 아저씨도. 한 번 더? No, 포기하셨어요. 지금 하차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트랩 다 풀어줬고요. 이분들이 지금 내리고 있어요.
슬라이더 텍사스라는 곳에서 지금 오늘 핫, 어, 상차할 물건은요, 커튼 상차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shipping office야 뭐야? Hey, what's going on? Is shipping office here?
Okay, hold on a minute. Yeah.
이렇게 지금 저기 아까 그 아저씨한테 얘기를 했더니 저기 뒤에다가 저기 램 보이시죠? 램프, 램프 뒤에다가 차를 대고 트럭을 대고 기다리면은 물건 실어주는 분이 와서 이제 어떤 물건을 픽업할지 이야기하고 찾아 물건 찾아준대요. Pick up, pick up going to Dallas. Uh, you need a mark number or something?
Yes.
Mark? Okay.
Uh-huh.
A M two forty-eight going to Dallas. Mucho trabajo?
Mucho.
Mucho.
Yeah.
엄청 바쁘대요. Because it's getting frío.
Yeah.
Yes, 추워져서 커튼이 지금 많이 나간다고 하시네요. 쌀쌀하네요, 날씨가.
Eighteen?
Huh?
Eighteen?
Huh?
Yeah. Fifteen.
Over there. Alright. Okay. 아, 여기 몇 년 전에 눈 진짜 많이 왔을 때 영상 올린 거 생각나네요. 다 지워졌지만. 그때 여기 미들랜드 쪽에 눈 엄청 왔었거든요. 겨울에는 커튼이 많이 나가니까 항상 이쪽으로 오게 되면 커튼 하나 잡고 다시 달라스로 갑니다. Bueno, bueno! 일 차 실패했고요. 이 차. 이 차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길 바깥으로 나가야 되니까. Go forward? Huh? Oh, you want me to take it out? Okay. 제 트럭이 일자가 못 된 이유가 저 바깥에 길이 행길이에요, 행길. 행길에 차를 막을 수는 없잖아. 그것도 그렇고 각도가 어떻게 이렇게 맞았습니다. 근데 뭐 it's okay. 더 앞으로 좀 이게 레, 램프가 좀 뒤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일자면은 좀 좋은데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사십오 도로 있으니까 애매했어요. 좀 헤매, 좀 헤맸는데 잘 됐습니다. 커튼. 미국, 어우, 딱딱해, 씨. 왜 이렇게 딱딱해, 그거? Made in 유에스에이예요. 미제, 그냥 미제. 미제. 뒷관. 뒷관, 뒷관. 똥 싸는데. 아닐까요? 모르겠어요. 뒷관 같이 생겼는데. 달라스 쪽으로 오늘 움직입니다. 따뜻한 우리 이불 덮고 자야 되잖아요. 추우니까. 그러니까 이제 솜이 많이 필요하죠, 겨울에. 상차 완료했습니다. 커튼. Made in 미제. 위에 스트랩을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위에 하나 합시다. 음, 요 위에다 하나 했습니다. 짱짱하게. 오케이, 달라스로 다시 집으로. 오늘 밤은 집에서 잘 수 있겠네요.
조심하세요. 뒤에 트레일러 축을 가운데다가 뒤로 쭉 옮겨버릴 거야. 이 trucking이라는 job이 이 trucking이라는 일이요, 또 저한테 적성에 잘 맞는 부분이 뭐냐면, 저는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금 묵직한 트럭을 운전할 때 좀 스트레스가 풀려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십삼 단짜리 기아를 넣는, 넣으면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게 재밌어요. 재미없으면 이렇게 오랫동안 일을 못할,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큰 트럭을 타는데 위험하지 않고 또 무섭지 않냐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듣는데, 너무 오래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제 승용차를 타고 다닐 때가 더 무서워요, 사실. 이렇게 큰 트럭을 타고 다니면 아무래도 이 에스유브이나 큰 트럭을 타고 다니면서의 그런, 어, 편안함을 아시는 분은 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 거, 아실 거예요. 트럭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시야 확보가 굉장히 좋고, 또 운전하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승용차를 타고 다닐 때 안 보이는 것들이 다 보이니까 이제 그런 재미도 있고요. 아무튼 저는 이 트럭을 운전하면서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하면은 믿으시겠어요?
저는 이런 큰 사십 톤, 사십 톤 정도의 무게를 싣고 지금 달리고 있지만 이렇게 달릴 때 좀 스트레스가 많이 풀려서 제가 이 직종을, 직종에서 그만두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예, 저기 드라이버 체크인 했고요.
짙은 안개 속을 걷고 있어 외로운 그 발걸음.
게이트, 여기는 게이트가 있는 데인데요. 게이트 열어주면 들어가서 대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It's a long voyage.
아, 여기 참 이쁘네. 살짝 요렇게. 예.
정처 없이 떠돌다 어딘가엔 닿을까.
햇빛이 오늘 굉장히 강렬하고 눈이 부신 아침이었습니다. 계속 운행하는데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요.
바야 그
조심조심 잘 왔어요.
누굴 위해.